우리 함께 찬양으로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결단이 꼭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사 아버지 하나님, 기름 넣는 것과 이 모든 것들이 다 일상으로 어서속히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불 붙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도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받으라 네 번째 시간, 꿈과 고난과 훈련과 영광, 요셉, 창세기 39장 20절부터 23절 다 같이 봉독합니다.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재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창세기 45장 4절부터 8절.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네.
네, 카메라 켜니까 좋습니다. 카메라 켜시고 마이크도 켜셔도 괜찮습니다. 자, 오늘 우리 네 번째 시간입니다. 참 시간이 빨리 가죠. 네.
네.
지금 막 전기가 나갔기 때문에 제가 핫스팟을 켜고 있습니다. 다행히 그 충전하는 스탠드가 있어서 그거 하나 켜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저께는 모세의 광야 학교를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감옥 학교입니다. <laughs> 감옥 학교. <laughs> 자, 요셉이 형들에게 배반을 당하고 죽이려고 하다가 이제 애굽에 장사하는 사람들에게 팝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흘러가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일을 하고 그렇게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때가 한 30세 정도입니다. 고난을 많이 당한 사람은 성숙해집니다. 그리고 요셉이 팔렸을 때가 한 17살, 그러니까 애굽으로 팔려서 들어왔을 때가 한 17살 되는 청소년기입니다. 그리고 30세에 총리가 되니까 약 12, 3년 정도, 12, 3년 정도가 요셉이 종살이하고 또 그 장군의 집에서 일하고 종살이한 감옥에 갇혀서 이제 나머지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감옥에서 보낸 시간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감옥 학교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셔서 감옥에서 뭘 배우냐? 간수가 하는 행정 사무를 다 요셉이 맡아서 하게 됩니다. 감옥에서 요셉은 이제 총리가 되어서 나라를 다스릴 때에 행정, 전반적인 사무 이런 것들을 감옥에서 다 배웁니다. 그러니까 감옥이 요셉에게 결코 나쁜 곳이 아니었습니다. 꿈과 고난, 꿈과 훈련과 꿈이 이루어지는 영광, 이 세 가지는 항상 함께 다닙니다. 마치 삼형제처럼 다닙니다. 꿈이 있으면 고난이 있어요. 고난이 있으면 꿈이 이루어지는 영광이 있어요. 여러분, 꿈이 이루어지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고난이 있습니다. 고난이 없이 꿈이 이루어지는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고난을 통하여 꿈이 이루어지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민족 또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틀림없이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꿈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내가 고난을 지나가야 그 꿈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이 과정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걸까요? 요셉은 별명이 꿈꾸는 자였습니다. 꿈꾸는 자가 온다. 꿈을 이루는 과정에서 이 훈련의 과정, 고난의 과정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걸까요? 요셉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그런 삶을 결단하고 살았습니다. 요셉의 용모가 워낙 준수했기 때문에 그 장군의 아내로부터 유혹을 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그걸 뿌리칩니다. 뿌리치고 그 자리를 도망합니다. 그런데 모함으로 인해서 억울하게 이제 옥에 갇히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마치 요셉의 인생을 보면 거꾸로 가는 인생과 같아요.
꿈이 있었고 애굽으로 팔려가고 그리고 그 애굽에서 열심히 일하는데 인정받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집의 모든 것을 관리하는 총리가 되고 총무가 되고 그리고 이 유혹을 물리쳤다고 하는 것 때문에 감옥에 갇히게 돼요. 그러니까 꿈을 향하여 가는 게 아니라 마치 거꾸로 가는 것처럼 인생이 완전히 망가지는 것처럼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자, 요셉이 팔려와서 억울하고 힘들고 그런 상황에서도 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고난받을 때에 우리의 태도가 어떻게 되어야 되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나는 이런 좋은 꿈을 가지고 있고 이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당연합니다. 꿈이 이루어지려면 고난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요셉의 나이 정도가 되면 펄펄 끓는 나이입니다. 질풍노도의 시기라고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죄를 범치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 은혜의 삶을 붙잡았어요. 그래서 모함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께 묻고 싶어요. 감옥이라고 하는 정말 말도 안 되고 엄청나고 일상적인 삶을 살 수 없는 그런 감옥에서조차도 최선의 삶을 살 수 있겠는가? 여기서 말하는 최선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을 수 있겠는가? 은혜는 언제 떨어지죠? 우리가 죄 가운데 뒹굴고 죄를 선택하고 그러면 은혜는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감옥에 들어간 요셉, 팔려온 요셉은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합니다. 감옥에 억울하게 들어간 요셉은 거기서도 최선을 다해서 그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는 말 속에 다 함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그는, 요셉은 거꾸로 가는 인생, 최선을 살 수 없는, 최선의 삶을 살 수 없는, 막살 수밖에 없고 원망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지 않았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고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감옥과 같은 그런 상황에서도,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지 않을 수 있겠느냐. 이 부분이 통과되어야 되는 거죠. 우리는 때로 환경에 대한 핑계를 자주 댑니다. 에이, 이거 환경 때문에. 아니, 누구 때문에. 사람에 대한 핑계도 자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주어진 모든 환경과 여건 속에서도 최선의 삶을 살아내는 사람. 그 부분이 인정받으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그제서야 마음껏 쓰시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칼을 들어서 각을 뜨려고 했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멈춰라. 칼을 멈춰라. 이제야 내가 너가 정말로 나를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았다. 시련은, 훈련은 바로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는지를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말도 안 되는 여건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여서 그 모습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보여드리는 겁니다. 아브라함처럼. 이 부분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게 된다면 하나님은 마음껏 우리에게 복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실 겁니다. 여러분의 어떠한 꿈을 꾸든지 하나님은 그 꿈을 반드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요셉은 학교도 다니지 못했고 팔려와서 종살이 열심히 하고 그리고 감옥에서도 감옥 생활 열심히 하고 그러면서 다 배웠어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에게는 영감이 있었고 지혜가 있었어요. 그래서 누구에게든지 다 인정받았고 그리하여 결국에는 왕의 인정을 받아 왕 다음 서열 2위 국무총리가 되는 영광을 얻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읽었던 성경 구절에 요셉의 놀라운 고백이 나옵니다. 뭐냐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이 큰 구원을 당신들에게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걱정하지 말아라. 나 보복하지 않는다. 나를 원수 갚지 않는다. 나를 이곳에 보낸 사람은 당신들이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냈다. 당신들의 생명을 이 가뭄에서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셨다. 창세기를 읽을 때마다 이 부분을 지날 때에는 항상 가슴이 뭉클하고 눈물이 맺힐 때가 참 많아요. 요셉의 고백을 보면 그가 10년이 넘는 동안 지독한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고난과 훈련 속에 들어가 있었지만 그는 그 고난을 해석하는 올바른 고난의 해석의 관점을 가지고 있었어요. 여러분은 고난을 어떻게 해석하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이 마음속에 당하는 상처와 아픔을 어떻게 해석하고 바라보고 있습니까?
만약에 요셉이 이 관점을 가지지 못하고 총리가 되었기 때문에 형들을 만났을 때 야, 잡아 옥에 가둬. 저놈들은 나를 죽이려고 했던 놈들이야. 그렇게 반응했다면 <laughs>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감옥에 들어갔을 때 에이 더러운 인생. 그리고 막 나갔으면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우리가 내가 당한 이 환경과 어려움들, 이해 안 되는 이런 상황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하나님 나를 훈련시키려고 하는구나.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변화시키려고 이 고통을 주셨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100% 틀림없어요. 형들에 대하여 요셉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로 그 모든 것을 다 풀어냅니다. 훈련을 통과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고난을 하나님과 함께 통과한 연단받은 훈련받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파스가 될 때, 통과될 때의 모습, 마음, 태도가 바로 이런. 이 변화를 하나님은 주시려고 우리를 고난 속에 넣는 거예요. 고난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요셉은 자기가 잘못해서 여기에 이러고 있는 게 아니에요. 잘못해서 팔리고 잘못해서 죽임을 당하려고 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렇게 이끌어 가셨어요. 마치 광야로, 감옥으로 들어가게 만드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칠 텐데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다루시는 그 훈련의 초점은 뭐냐? 하나님과 나와의 신뢰의 관계입니다. 그 관계를 돈독하게 하기 위해서. 그 관계가 돈독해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죠? 아브라함처럼 칼을 드는 거예요. 아브라함처럼 절대적인 순종 가운데 들어가는 거예요. 요셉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막 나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여기에도 뜻이 있겠지.
이 가운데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렇게 변화되는 거예요. 이게 훈련의 초점이에요. 하나님과 나와의 신뢰의 관계가 쌓여가는 거예요. 여기 이 관계의 초점이 맞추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훈련을 통하여 이렇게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죄인인 인간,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인 인간, 욕심으로 가득 찬 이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 중심으로 바뀔 수 있을까요? 바로 훈련입니다. 연단이에요. 징계입니다. 환난입니다. 그 환난과 연단과 이 훈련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인도하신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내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이 고난을 통하여 보여주는 것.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우리 가운데 있는 이 아픔과 고난과 이해가 안 되는 이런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시고 은혜를 놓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꿈과 고난, 훈련, 영광은 함께 다닌다고 하여서 아버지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기 위하여 우리에게 어떠한 고난이 닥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끝까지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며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옥에서조차도 하루하루 최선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요셉의 모습을 통하여 도전받았습니다. 아버지여, 총리가 되고 후에도 형들을 만났을 때에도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보내셨다 그렇게 고백한 요셉의 그 모습을 통하여 도전받사오니 아버지여, 우리의 삶도 그렇게 이 관점으로 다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새벽에 믿음으로 간구할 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